긴밀히 협력해서 더욱 활성화하겠습니다. 많은 관광객들이 찾고 머무르며 또 누구나 살고 싶어하는 북상면을 만들어 또 생활인구와 또 지역 활력 회복을 이끌어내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면사무소의 문은 늘 활짝 열려 있습니다. 특별한 일이 없어도 좀 주민들께서 무더운 여름 더위를 피하시러 오셔서 시원한 차를 한 잔 드시고 가도 좋고 또 쏟아지는 장마를 피해 잠시 쉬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 역시 또 편안하게 방문할 수 있도록 문턱을 낮추고 늘 경청하는 자세로 업무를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끝으로 또 이 자리에 설 기회를 주신 구위모 군수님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며 또 면민 여러분과 함께 북상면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며 여러분의 가정에 건강과 또 행복이 함께 하시길 기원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다음은 오늘 취임식에 참석하여 주신 거창군의회 최준규 산업건설위원장님의 축하 말씀이 있겠습니다.
인사드리겠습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위천면에 또 면장님, 신정호 면장님 취임식에 있어서 잠깐 참석하고 온다고 조금 늦었습니다. 우리 임순행 우리 신임 면장님은 저하고 중학교 같은 또 동창으로 이렇게 오늘 취임 인사를 들어보니까 아마 너무 면에 또 여러 가지 사정을 다 꿰뚫고 오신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도 같이 힘을 합해가지고 우리 북상면에 지금 산재해 있는 문제들, 이런 문제들을 함께 푸는데 함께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, 오늘 또 이렇게 북상 위천 마리도 있고 또 남상 가조 신원, 가북 신원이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 아까 의회 직원들도 같이 아까 왔었는데 이렇게 임순행 면장님이 이렇게 해온 여러 가지 면에 또 행정 또 여러 곳에 다 근무를 해봤기 때문에 소통 면에서는 어느 누구보다도 유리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혼자 또 면장님 혼자 또 해결할 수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? 여기 계신 분들이 함께 해서 함께 풀어갈 때 또 문제 해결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우리 함께 해서 우리 고향 북상이 좀 더 발전하는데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힘을 합쳐서 그렇게 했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저도 협조하도록 하겠습니다. 옛날 제가 정상면 면장님이 취임했을 때 취임사를 마치고 저녁 식사 자리에서 제가 막내로 그때 참석을 했었습니다. 그때 어르신 한 분이 막내 가서 일어나서 한번 한마디 하라 이렇게 하길래 이런 말씀을 드려서 정상면 면장님이 고향이 남상인데 고향은 아니지만 북상면이 제2의 고향이 될 수 있도록 끝까지 좀 일해달라는 말씀을 했습니다. 그렇지만 임순행 면장님은 고향이기 때문에 더 열심히 잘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이제 무더위가 계속되고 있는데 저도 뭐 이렇게 고향이라서 이렇게 크게 걱정을 하지 않습니다. 안심하고 있지만은 그렇지만은 그래도.